이번에 배울 것은 위치 벡터예요. 위치 벡터. 위치 벡터는 시작하는 점이 원점인 벡터를 우리가 위치 벡터라고 해. 봐봐. 한 점 O, 원점이지? 원점을 시작하는 점으로 하는 벡터를 우리는 점 O에 대한 P의 뭐라고? 위치 벡터다라고 부른다 이거지. 기준이 되는 거지, 그게. 자, 지금 그림 보이지? 원점에서부터 시작하는 이 점, 요게 위치 벡터. 얘도 위치 벡터다 이거야. 이 두 위치 벡터를 이용해서 뭘 표현할 수 있다? AB 벡터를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야. 여기까지 알겠니? 그러니까 그냥 A점 있고 B점 이렇게 있으면 AB 벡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. 근데 얘를 우리가 어떻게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OA 벡터와 OB 벡터라고 하는 서로 원점이 기준인 이런 위치 벡터를 이용해서 AB 벡터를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AB 벡터는 OB 벡터에다가 OA 벡터를 빼면 되지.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야 된다. 그러면 이렇게 가겠지. 오케이? 자, A, B, C 세 점이 이렇게 있는데 원점 이렇게 있고 OC 벡터가 C 벡터, OA 벡터가 A 벡터, OB 벡터가 B 벡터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이때 AC 벡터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지. A 벡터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야 된다 이거지. 그래서 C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다 라고 쓸 수 있고, CB 벡터는 이렇게 돼야 되지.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되지. 그럼 B 벡터는 그대로고 C 벡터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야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야. 다 그림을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. 알겠지? 그림 그려보고 해봐야 돼요. 자, ABC의 위치 벡터가 A, B, C래. 자, 그럼 봐봐. AB 벡터는 OB 벡터 빼기 OA 벡터고, 두 배의 BC 벡터는 OC 벡터 빼기 OB 벡터지. 그런데 OB 벡터가 B 벡터, OA 벡터가 A 벡터, OC 벡터가 C 벡터, OB 벡터가 B 벡터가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B 벡터 더하기 2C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네. 됐지? 엄청 간단해.